대구는 제게 어머니의 땅입니다. 우리 어머니가 대구에 살고 계십니다. 대구의 경제적 어려움과 일자리 현실이 더 가슴 아프게 다가오는 이유입니다. 청년은 떠나고 산업은 정체되고 도시의 활력이 점점 약해지는 대구의 모습을 지켜만 볼 수 없습니다. 대, 대구의 재도약이 대한민국 균형 발전의 핵심이라는 점을 이재명 대통령은 여러 차례 강조했습니다. 과거 산업화의 상징이었던 대구시가 이제는 첨단기술 융합, 에이아이, 로봇, 미래 모빌리티 산업을 통해 스마트 도시로 거듭나야 합니다. 대구광역시 부시장으로부터 주요 현안 건의를 받았습니다. 이것이 관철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대구 발전 반드시 민주당이 책임지고 해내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아랍에미레이트 국빈 방문은 대한민국 외교의 격을 다시 한번 높였습니다. 양국이 정상회담을 통해 방산, 원전, 에너지뿐만 아니라 에이아이, 첨단기술, 보건, 문화까지 협력을 확대한 것은 미래 백 년을 향한 전략적 성과라 할 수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뚝심 외교가 국가의 위상을 높이고 새로운 중동 외교의 지평을 여는 결실을 만들고 있습니다. 반면 윤석열의 이천이십삼 년 아랍에미레이트 방문 당시 언행은 외교 대참사를 불러왔습니다. 유에이이의 적, 가장 큰 위협은 이란이다. 윤석열의 이 발언은 이란의 즉각적인 반발을 샀습니다. 윤석열의 말 한마디 때문에 대한민국의 국익과 외교적 품격이 크게 훼손되었고 안보 위기까지 초래되었습니다. 경기도가 경기문화재단의 출연금을 수백억 원 삭감했습니다. 동시에 사업 이관을 잇따라 강행한, 강행한 것은 그동안 이재명 정부가 강조해온 문화예술의 공공성 강화라는 원칙에 정면으로 위배되는 퇴행적 조치입니다. 이재명 정부는 문화예술을 사회적 기본권으로 규정하고 예술인의 안정적 정착 환경과 지역문화기관의 자율성을 확대하겠다고 했습니다. 지금 경기도가 경기문화재단에 대해 일방적 압박을 지속하며 예산을 대폭 삭감한 것은 이재명 정부의 문화예술 정책을 부정하는 행위입니다. 경기도는 재단의 합리적 판단과 절차적 정당성을 무시하고 기본재산 사용이라는 단일 잣대를 들이대며 재정, 인사 전반을 흔들고 있습니다. 문화정책의 일관성과 공공성 원칙을 심각하게 훼손하고 있습니다.
기본재산은 출연금과 구분되는 문화예술인과 도민을 위해 반드시 지켜야 할 지속 가능 자금입니다. 코로나 팬데믹 시기에 경기문화재단이 약 이십억 원을 예술인 지원에 투입할 수 있었던 것도 이 기본재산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기본재산은 위기 상황에서 예술인에게 가장 먼저 손을 내밀 수 있는 마지막 안전망입니다. 그런데도 지금 경기도는 출연금을 대신해서 기본재산을 사업에 사용하라는 압박을 산하기관인 경기문화재단에 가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예술인들은 반대 성명까지 발표했습니다. 이 목소리를 외면하는 경기도는 자성해야 합니다. 경기도의 조치가 현장을 벼랑 끝으로 몰고 가는 일은 아닌지 책임있게 돌아봐야 합니다. 그럼에도 경기도는 내년도 경기문화재단 사업 예산 이백억 원 삭감을 강행하고 있습니다. 출연금 대신 기본 재산으로 사업을 떠넘기려는 조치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는 명백한 현장을 무시한 권위적 행동, 행정이며 예술 생태계를 훼손하는 결정입니다. 이는 경기문화재단이 예술인과 예술사업에 대해 새로운 방식의 지원을 펼칠 기회 자체를 막아버리는 행위입니다. 동시에 예술인을 보호해야 할 공공의 책임을 방기하는 것입니다. 경기도는 더 이상 현장의 목소리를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예술인을 위한 최소한의 안전장치조차 흔들어서는 안 됩니다. 기본 재산을 손쉽게 고갈시켜서도 안 됩니다. 광역을 포함해 대한민국에서 가장 규모가 크고 가장 많은 사업을 수행하는 경기문화재단의 힘을 약화시키는 것이 과연 경기도에 어떤 이득이 되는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 의도와 결과가 무엇인지 심히 의심스럽습니다. 이는 이재명 정부의 정책과도 반대로 가는 것입니다. 그제부터 매일 서초동 대법원 앞에서 저는 내란 동조 의혹 대법원에 대해 특검 수사를 촉구하는 일 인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차가운 초겨울 바람보다 저, 더 차가운 것은 대법원의 침묵입니다. 곧 십이삼 내란 일 주년이 다가옵니다. 하지만 내란은 여전히 진행형입니다. 검찰은 개혁에 착수했고 국방부와 각 부처에서 내란 잔부를 진압 중이지만 내란 잔존 세력의 저항은 끊이지 않, 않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내란 척결에 가장 저항하는 집단은 바로 사법부입니다. 십이삼 내란 직후 사법부는 심야에 긴급회의를 열었습니다. 다수 언론과 군인권센터의 자료 공개 요구, 국회 공식 발언 등을 종합하면은 이 회의는 단순한 상황 파악이 아니라 계엄사령부의 사법권 이양 요구에 협력하는 방향으로 논의가 이루어졌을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계엄이 발동되면 군사법원에서 으로 이관되는 십삼 개 범죄의 처리 문제, 민형사 절차의 통제 가능성, 계엄사령부와의 지휘협조관계 등을 사법부에서 실무적으로 검토한 의혹이 짙습니다. 사법권이 계엄사령부에 넘어가는 순간 영장주의, 재판 독립, 표현과 신체의 자유 등 민주주의 핵심 기능이 무너집니다. 조은석 내란 특검은 사법부의 내란 동조 부하수행 의혹을 한 점 의혹 없이 철저하게 당장 수사해야 합니다. 국민을 대표하는 국회의원이라고 부르기에도 민망한 송언석이 연이어 망발을 배설하고 있습니다. 장애인 김예지 의원에 대한 국민의힘 대변인의 장애인 여성 비하 혐오 발언에 자그마한 당내 일이라고 이 차 가해를 저질렀습니다. 문제의 본질을 외면한 채 사실상 김예지 의원을 욕보이고 왕따시킨 것입니다. 탄핵 동의안에 찬성했다는 이유로 동료 의원을 희생양 삼는 데 이어 이제는 혐오 발언을 덮어두고 언론, 덮어주고 언론 탓까지 합니다. 혐오를 감싸고 내부 비판을 찍어 누르고 책임은 언론에 돌리는 정당, 극우정당 국민의힘의 민낯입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국민의힘은 해체가 돼야 합니다. 하루빨리 역사에서 살아야 할, 사라져야 할 정당입니다. 국민의힘 정신 차리십시오. 이상입니다.